일 년 중 가장 밤이 긴 동지를 이틀 앞두고 엘에이 한인타운에서 팥죽을 나눠 먹는 의미 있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한인타운 노인 커뮤니티 센터가 주최한 이번 행사에서는 백여 명의 한인 시니어들이 동지 팥죽을 나눠 먹으며 훈훈한 연말 연시를 기원했습니다.
동지 팥죽을 먹음, 먹음으로써 나이 드신 분들의 겨울내 건강하시고 또 더군다나 이 팥죽의 색깔이 귀신을 다 쫓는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저희로서는 가장 소중한 전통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번 동지 팥죽 나눔 행사는 경동 나비엔이 기업의 사회공헌 활동 차원에서 삼 년째 후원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기회를 통해서 연말 연시에 아, 저희 한인 사회 쪽에 따뜻한 그런 기운들이 저희 회사뿐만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또 노인 커뮤니티 센터를 위해 무료 봉사하고 있는 강사들에게 소정의 선물도 전달됐습니다.